네, 문제 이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까다롭다면 까다로울 수 있지만 그래도 어, 제 생각에는 첫 시험임을 감안해서 좀 무-, 조금은, 어, 무난하게 내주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좀 더 어려운 문제였다면 이렇게 단계로 순서대로 할 수 있도록 내주지 않습니다. 좀 더 표를 복잡하게 주고, 특히 이 단계 사 같은 경우는 각주로 처리하죠. 놓칠 수 있게. 각주를 잘 놓치니까요, 가끔. 사실 뭐 각주가 꼭 안 봐도 되는 문제가 많기도 하고요. 어, 각주 같은 경우는 문제에 정말 필요한 정보가 한 반 정도 된다면 한 나머지 반 정도는 누구나 상식적으로 봐도 각주가 없어도 정상적으로 이해하지만, 이 문제는 상식으로가 되는 게 아니라 수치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이의제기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의제기를 막아주는 용도로 어, 적어주는 각주도 많기 때문에 각주를 넘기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 어, 기존의 다른 시험에서라면 분명 각주로 나왔을 부분입니다. 그리고 함정이 되는 부분인데, 어, 잘 그냥 단계로 처리를 해줬습니다. 이거 결과적으로 본다면 아마 뭐 시간이 문제이지 아마 대부분 푸셨으리라 생각은 듭니다. 결국 이제 오십 퍼센트 증가, 증가, 감소 뭐 하면 되니까요. 아마 시간이 모자라서 실제 다-, 시험, 시험지, 실제 시간을 맞춘 시험에서는 못 풀었더라도 아마 그냥 틀리고 넘어갔다가 다시 그냥 시간 넉넉히 잡고 풀어본다면 아마 다 푸셨으리라 생각은 듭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시별 적게, 설계 적설하중은 수정하고자 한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큰 도시와 설계 적설 증가폭이네요. 증가폭, 증가율이 아니고요. 두 번째로 큰 도시 가장 작은 도시를 바르게 연결한 거죠. 자, 증가폭이네요. 폭. 자, 기본 이렇게 있다 생각하고요. 자, 본다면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을 보니까요. 어, 그냥 증가, 뭐 증가하니까 처음부터 오십 퍼센트 증가니까요. 오십 퍼센트 증가하면 처음부터 이 수치의 오십 퍼센트를 미리 증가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한다면요. 육, 이십사, 백이십인가요? <laughs> 네, 백이십 해서 백이십 나올 수도 있지만 곱셈은 순서가 상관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십, 육십, 백이십 해도 상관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굳이 어차피 곱셈식이 되는 건 마찬가지, 맞는데 어차피 곱셈식이 되는 건 맞는데 처음부터 이 수치, 특히 소수 있는 것에 미리미리 곱해갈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냥 얼마를 곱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생각한다는 거죠. 자, A, B, C, D, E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전부 오십 퍼센트씩 증가네요. 자, 이게 만약 증가율을 문제, 묻는 문제였다면 아마 제가 무시했을 수 있습니다. 어차피 똑같은 퍼센트로 증가하니까요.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증가폭이기 때문에 다 감안을 해야겠죠. 자, 오십 퍼센트를 증가한다는 건, 증가시킨다는 건 뭔가요?
결과가 일 점 오 배가 된다는 거죠. 일 점 오 배. 전부 일 점 오 배 되겠네요. 오십 퍼센트 증가시킨다는 건 일 점 오 배가 되는 거니까요. 단계 이 보면요. 자, 월평균 지상 십 미터 기온이 영하인 달이 세 개 이상인 도시만 사십 퍼센트 증가했네요. 월평균 지상 십 미터 기온이 세 개 이상인 도시, 마이너스가 세 개 이상인 도시요. 자, A는요, 세 개 맞고요. A 맞고요. B는요, 아니고요. C는요, 아니고요. D는요, 맞고요. E는요, 어, 맞네요. A, D, E만이네요. 자, 이번엔 사십 퍼센트 증가하니까 또 여기다가 일 점 사를 증가시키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은요. 설계 기본 풍속이 사십 이상인 도시만 단계 일, 이를 거쳐 산출된 가스를 이십 퍼센트 감소시킨다네요. 사십 이상인 도시 B하고 E네요. 자, 이십 퍼센트 감소시킨다는 뭔가요? 어, 영 점 팔을 곱한다는 얘기랑 같죠. 이십 퍼센트를 빼니까요. 자, B랑 E는 영 점 팔을 곱하네요. 영 점 팔을 곱하네요. 자, 산출된 값을 하는데 일 점 영 미만인 경우만 일 점 영으로 한다. 자, 이거 소수점 있으니까요. 어차피 증가폭이니까 증가폭을 몇 배를 해줘도 곱셈을 똑같은 비율로 곱해준다면 증가폭은 변하지 않죠. 증가폭이 얼마인지 물은 게 아니라 두 번째로 큰 도시와 가장 작은 도시만 물었으니까요. 자, 우리 여기 소수점 있으니까 헷갈리니까 이걸 다 그냥 바꿔줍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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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팔, 이십으로요. 자, 여기 열 배 해줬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십으로 바꿔서 한번 생각해보죠. 자, A는 어떻게 되나요? 자, A는 어떻게 되나요? 일 점 오, 일 점 사 곱하면요, 이 점 일 나오네요. 자, 이 점 일에다 오 곱하면요. 자, 이 점 일에다 오 곱하면 얼마가 되나요? 어, 십 점 오 되네요. 자, 근데 문제는 결과값이 아니라 증가폭을 물었죠. 그러니까 증가폭만 따지면 A는 오 점 오 되겠네요. 자, B는요. 어, 일 점 오에다 영 점 팔이니까 얼마인가요? 일 점 이네요. 자, 영 점 오에다가 일 점 이 곱한다면요. 아니, 오에다가 일 점 이 곱해. 오에다 일 점 이 곱한다면 육이 되네요. 근데 육은 안 되죠. 왜냐? 최도가 십으로 돼야 되니까. 십 미만인 경우는 십으로 한다고 했으니까 십이 되겠네요. 자, 그럼 십이 되면요. B는 원래 오에서 십이 됐으니까 오 증가했네요. 자, C는 일 점 오 곱했네요. 칠에다가 일 점 오 곱하면, 어, 십 점 오니까요. 칠에다 일 점 오, 십 점 오니까 삼 점 오 증가했네요. D는요, 여기 마찬가지 A랑 똑같죠? 이 점 일이네요. 팔에다가 이 점 일이니까 십육 점 팔 되겠고요. 어, 팔 점 팔 증가되겠네요. E는요, 어, 이 점 일에다가 영 점 팔 곱하면요, 어, 일 점 육팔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십에다가 일 점 육팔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어, 삼십삼 점 육 되겠네. 여기다가 이십을 빼야 되죠. 어, 이십을 빼면요, 증가폭은 십삼 점 육 되겠네요. 자, 두 번째로 큰 도시는요, 어, D고요. 어, 두 번째 제일 가장 작은 도시는 A, B, 어, C 되겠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함정은 있었죠. 단계 사에서. 단계 사를 안 봤다면 어, B는 어, 육이 됐을 거고 증가폭은 일이 되었을 테니까요. 자, 이게 함정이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결국 D, C 해서 정답은 이제 오 번 되겠네요. 어, 더 헷갈리셨다면 여기 소수점 부분도 마찬가지로 어, 십오, 십사 이런 식으로 바꿔주셔도 됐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를 또 어, 여기 열 배, 열 배 있으니까 여기를 또 더 숫자가 좀 커지는 부분이 있었겠죠. 네. 마찬가지로 난 익숙하다 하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꿀 필요 없이 어, 일단 일 점 영으로 두고, 아이고, 일 점 영으로 두고 하셔도 되었겠고요. 제가 그보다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굳이 처음부터 여기서부터 단계 일에서부터 이걸 곱하고 단계 이에서 또 곱하고 하는 것은 확실한 비효율이 될 거라는 겁니다. 그거보다는 이쪽이 훨씬 더 나았을 것 같습니다. 네. 어렵다기보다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릴 문제였고요. 네. 뭐 이 문제 자체로만 뭐 기존 다른 시험에 나왔더라 하더라도 뭐 쉬운 문제는 아니었겠지만 어, 아마 기존 시험이었으면, 그리고 아마 좀 더 나중에 좀 더 자리가 잡은 뒤에는 어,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주기보다는 표에서 줘서 이걸 자체를 표로 넣어주고 어, 이건 특히 각주로 넣어주고 하는 식으로 좀 더 까다롭게, 계산이 까다로운 게 아니라 방법을 찾아가는데 까다롭게 문제가 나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문제 이십삼 번의 정답 오 번이었습니다.